이번에 방문한 곳은 약 삼십 년간 공기주입식 해양 레저 제품을 제작해온 수상 레저 기업이죠. 우성아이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년 부스 투어로 한번 소개했었었는데 오랜만에 다시 인사드리네요.
아니,
시청자분들을 위해 간단한 회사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성아이비 박철민 부장입니다. 저희 우성아이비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어, 삼십사 년간 공기주입식 보트, 카약류를 직접 제작하고 있고요. 세계 오십여 개국에 어, 수출하는 유망 기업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시는 이제 수상레저기구인 바나나 보트, 그리고 플라이피쉬, 그리고 래프팅 보트 등도 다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고요. 저희 한국에 한국 공장이 있고, 그리고 해외에는 해외 중국 공장과 베트남 공장, 저희가 다 직접 한, 운영하는 공장이 다 있습니다.
어, 전 세계로 이미 뻗어나가 계시군요. 네.
네네네.
우성아이비는 매년 경기국제보트쇼에 참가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네네.
올해 특별히 새롭게 선보이는 카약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제품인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앞에 보이시는 이 슬리커라는 카약인데요. 이, 이 제품은 바닥이 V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이천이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개발을, 연구 개발을 해가지고 새로운 접합 방식으로 저희가 선보이게 되는데요. 세계 최초로 절개하지 않은 제품으로 이제 신기술을 도입하였습니다.
그러면 이 슬리커의 주요 스펙은 어떻게 될까요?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슬리커 카약은 저희가 일 인승과 이 인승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은 이제 저희 한국 제품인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태극 문양의 디자인으로 이제 적용시켰습니다.
아, 그러면 이 슬리커에 차별점이나 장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 우선은 이 카약은 V형 카약이라고도 많이들 하시는데요. 바닥이 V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V 형태의 카약 같은 경우는 그 바닥면을, 그 원단을 절개해서 이어붙이는 방식이었지만, 저희는 무절개로 절개하지 않은 상태로 꺾어서 만드는 특수한 그 신기술을 적합하였고요. 또 이게 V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직진성이나 스피드 그리고 터닝에 있어서 매우 효과적인 그 탁월한 퍼포먼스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러면 이 카약은 주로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면 좋을까요?
보통은 이제 기존에 카약을 하셨던 분들이 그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그 중급자, 고급자 분들이 사용하면 매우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사실 초보자분들도 이게 사용하기 괜찮아요.
음,
왜냐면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어 사실 며칠 전에 저희 신입사원이 입사를 했는데 그 친구를 데리고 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봤어요.
네.
카약을 처음 해보는 친구였지만 처음 타는 것 치고 매우 안정적으로 문제없이 다 사용 가능했습니다.
오, 어, 저도 한번, <laughs> 저도 한번 정말 타보고 싶습니다.
예, 언제 기회 되시면 오십시오. 제가 네, 한번 태워드리겠습니다.
정말.
네.
어우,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우성아이비의 주력 제품 중 하나죠.
네네.
챌린저에 대해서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챌린저 제품은 이 옆에 있는 제품인데요.
이 챌린저 제품은 바다나 민물 어, 구분 없이 전천후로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이 페달이 들어가기 때문에 자전거 타듯이 페달을 굴려서 전진도 가능하고요, 후진도 가능합니다.
오, 아, 후진까지.
네, 후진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옆에 핸들이 있어가지고 좌회전, 우회전, 방향 전환도 자유자재로 쉽게 할 수 있어서 어, 특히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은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아, 어, 어, 좀 자유로운 카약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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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매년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는 우성 아이비인데요. 올해 사업 추진 계획이나 목표는 어떻게 되실까요?
네, 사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희가 작년에는 챌린저로 올해 제품상을 받았고, 금년에는 슬리커 제품으로 저희가 올해 제품상을 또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오, 아, 이 년 연속이네요.
네, 이 년 연속 저희가 수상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많은 그 사랑을 받은 만큼 이 신제품 출시해서 더욱더 많은 성과를 보여드리고 또 많은 소비자분들께 만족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성 아이비 제품에 관심을 갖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우성아이비는 제품을 제작할 때 항상 진심을 다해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 소비자분들에게 최선의 만족감을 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업체입니다. 어, 저희 항상 믿고 맡겨주시는 만큼 저희 제품으로 보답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그리고 이런 경기국제보트쇼를 통해서 소비자분들과 직접 소통을 하고 의견들을 귀 기울여 듣고 있는데요. 또 많은 관심과 응원을 해주셔서 항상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초심을 잃지 않고 더욱더 열심히 잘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성 아이비와 부스 투어 함께 해보았는데요. 앞으로도 우성 아이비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